서울시민의 정신건강을 위해서 서울시에서 이천칠 년에 만든 서울시 정신건강 브랜드가 블루터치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블루터치는 꼭 정신건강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을 위한 어떤 그런 서비스가 아니라 어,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하잖아요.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건강하실 때 계속 이 건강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어, 캠페인으로 어, 진행을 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어, 이번 올해의 주제는 청춘이에요. 여러분들 다 청춘이시죠? 근데 청춘은 꼭 이렇게 막 활기차야 되고 막 열정적이어야 되고 이렇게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지만도 않죠. 그 이렇게 힘든 생활, 사, 삶을 살아가는데 어떻게 열정적으로 막, 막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가끔은 좀 힘들어서 쉬기도 해야 되고 또 에너지도 다른 사람들한테 받아야 되고 그렇죠. 이렇게 힘든 청춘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이제 힘이 되고자 이제 콘서트를 준비했습니다.
제절되던 주위의 소음은 하나 들리지 않고 너와 눈이 마주쳤을 때 홀린 듯 고백했었어. 어디서 난 용기였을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싱어송라이, 싱어송라이터 안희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저의 여중 동창생 혜진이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최근 새로 입사한 곳에서 고객 클레임을 받는 inbound call 업무를 하고 있어 많은 불편과 불만, 힘들고 고된 마음을 마침 회사 앞 양재천 너머 직장에 다니는 제 친구 혜진이에게 쏟아내고 있어요. 아빠 엄마를 차례로 보낼 때 두 분 다 임종을 지키지 못하고 갑작스레 보내드려서 너무나도 힘들 때도 서울에서 부산까지 와서 저를 위로하며 토닥토닥 해준 내 친구 혜진이. 어, 지금도 제가 퇴근하면은 혜진이네 가서 저녁을 대접받고 온답니다. 귀찮을 법도 한데 저를 친구라는 이유로 위해주고 기도해주고 작은 것도 나누는 모습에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요. 늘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길 나도 매일 기도할게. 나보다 두 살 어린 네가 더 언니 같구나. 우리 할머니 되어서도 옛날을, 옛날을 추억하며 살았으면 좋겠다. 라는 사연입니다. 박수 한번. 네. 힘겹게 꺼낸 말에 차가운 공기만 돌아오네. 그렇게 받았던 상처는 갈수록 점점 깊어지고 나도 모르게 한숨이 나날이 깊어져만 간다.
향기가 내 숨을 타고 내려온 자리가 뜨거워져 온통 하얀 꿈인 것만 같아. 향기에 조용히 웃던 미소가 떠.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하비누아주 듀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제 자신에게 보내지 못한 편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너무 앞만 보고 한 가지 일만, 길만 보고 달려가지 말기를. 새로운 시도에 겁내지 말고 하루라도 빨리 도전해보기를. 결국 그 꿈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깨어났을 때 부디 악몽이 아니기를. 저는 청춘이 빨리 어른이 되고 싶다와 조금 더 어려지고 싶다의 사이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끝자락쯤에 제가 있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 편지는 그 시작점에 있었던 제 자신에게 보내고 싶은, 보내지 못할 수밖에 없는 지금의 마음입니다.
날 아프게 하던 말들 늘 짓던 차가운 표정에도 이제 울지 않아. 더는 두렵지 않아. 사랑이 무의미해. 슬픔에 무감각해. 그대도 사라져버렸죠. 안녕, 안녕, 안녕. 잊혀질 사람아.
네. 블루터치 초대돼서 어, 음악회 왔는데요. 음, 많이 오늘도 힘들었는데 위로도 받고 힐링도 되고 특히 또 오늘 안희수 노니, 아, 안희수님의 노래 듣고 어, 네, 많은 위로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블루터치 어, 많은 그 콘서트 해주시고 또 참여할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 공연 주제도 청춘이었고, 제가 청춘이라는 주제를 되게 좋아하는데 주제 청춘이었고 제가 좋아하는 가수도 나와서 너무 좋았고, 원래 이렇게 듀오 공연 잘 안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어쿠스틱하게 공연 들을 수 있어서 좋고, 마침 또 운 좋게 사연도 뽑혀가지고 좋아하는 가수의 목소리로 제 사연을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